오케이, J4, Application of Buddhist Style Mindfulness to Western Psychology까지가 주어. 서양 심리학에의 그 불교 스타일의 어떤 심사숙고. 왜냐하면 마음을 많이 쓰는 거니까. 마음을 많이 쓰는 건, 마음을 가득히 쓰는 것, 심사숙고, 뭐 또는 뭐 명상 같은 게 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에 대한 적용, 응용은, 즉 서양 스타일로 불교의 명상을 응용한다는 것은 왔습니다. came 왔습니다. 또는 유래했습니다. derived 유래했습니다. 유래했습니다. 다 유래하다를 쓸 수 있는 말이죠. Primarily 주로 from the research of Jon Kabat-Zinn at University of Massachusetts Medical Center. 매사추세츠 Medical Center에 있는 대학, 이 대학교 medical center에 존 카반진의 연구로부터 왔습니다. 이 사람이 맨 처음에 이 불교 스타일로, 아니, 서양 스타일로 불교식의 명상을 연구했나 봐요. 아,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불교식 명상을 어떻게 하지? 라고 존 카바진 씨가 이 적용이나 응용 방식에 대해서 생각해 본 거죠. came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맞습니다. He initially took on a difficult task of treating chronic pain patient. 그는 처음에는, first 처음에는, took on, took on은 네, took on은 assume의 뜻이죠. assume 업무를 맡다. The difficult task of 어려운 업무를 맡았습니다. 무엇 하는 것의, 뭐 하는 것의, 치료하는 것의, 치료하는 것 누구를? 만성 질환 환자, chronic 만성의, 이 통증이 오래 지속되는 이런 사람 말하는 거죠. 그런 환자들 맞는 그 사람들 치료하는 어떤 difficult task를 assume 가졌습니다. 임무를 가지다. 임무를 가지다. take on. Assume도 가정하다 말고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대부분은 many of whom이겠죠. 왜냐하면 이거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하나의 문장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의 문장이에요. 그럼 당연히 이 빨간 부분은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입니다. 접속사. 접속사가 들어가면서 뜻도 가져야 되죠. 그들 중 여러 다수, 그들 중 다수. 즉, 그들 중 다수. 그들 중 다수란 뜻도 가지면서 접속사의 역할도 해야 되는 거니까 뭐가 와야 돼요? Many of whom이어야 되는 겁니다. Them은 접속사의 기능이 없는 거 아시죠? 하지만 whom은 접속사의 기능을 할 수 있잖아요. 관계 대명사니까요. 오케이? 그들 중에 대부분이 had not responded well. 즉 그 만성 질환 환자들의 대부분이 응답하지 못했었습니다. 무엇에? 전통적인 이 통증 관리 요법에 잘 응답하지 못했단 말은 효과를 잘 보지 못했습니다. 간과하시기 쉬운 부분이지만은 took on은 과거인데 had not responded는 과거 완료입니다. 그럼 이런 거죠, 그렇죠? 그 사람이 업무를 과거 어떤 시점에 업무를 맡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had not responded 한 건 잘 응답하지 못한 건 과거보다 더 이전, 대과거에 쭉 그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In many ways, 많은 방식에서 such treatment, 그러한 요법은요, seemed completely paradoxical. 이 형식 동사니까 보어로 형용사가 올 수 있죠. 완전히 어떤 역설적해 보였습니다. Completely는 단순히 paradoxical 수식하고 있죠. You teach people to deal with. 당신은 가르칩니다. 그 어떤 통증 치료 방법이 뭐였냐면 당신은 가르칩니다. 사람들한테 처리하라고. Pain, 고통을 뭐 하면서 by helping them to become more aware of it. 그 고통, pain에 대해서 더 명확, 더 인식하게, 더 알게 하게, 인식하게 도와줌으로써 여기가 아프지, 그지? 정확히 여기지 해서 막 더 눌러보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사역 동사가 같고 목적어하고 목적어 보어 자리는 to 부정사랑 동사 원형 become도 올 수 있는 부분이고 일단은 아무튼 환자들로 하여금 그거 더 여기 여기 진짜 아프지, 여기 딱 여기가 아프지라고 더 인식하게 함으로써 pain을 deal with, 처리하게 가르쳤습니다. 여기가 아픈 거지 이렇게. 하지만 the key is to help people let go of the constant tension that accompanies their fighting of pain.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돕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이 let go of, 놔버리도록, 잊어버리도록. let go of, 놔버리, 잊어버리다. 지금 여기서는 to let도 쓸 수 있는데 그냥 let 썼네요. 놔버리도록 그 지속적인 긴장, 즉 pain을. 어떤 긴장이에요? 그들의 고통의 싸움, 고통에 대한 싸움에 동반되는, 동반하는 그런 텐션을 놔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그게 뭐냐면 동격. 그게 어떤 것이냐면 struggle that actually prolongs their awareness of pain. 고통의 그들에 대한 인식을 실제로 지연시키는 실제로 싸움입니다. Mindfulness meditation, 이 마음을 심사숙고하는 명상은 허락합니다. 이러한 많은 사람들이 뭐하도록? 증가시키도록. Allow A to B, allow A to B, 증가시키도록 그들의 sense of well-being, 그들의 좋은 삶에 대한 감각, 아, 내가 지금 평온한 상태에 있구나라는 그들의 감각을 증가시키는 것을 허락합니다. And to experience a better quality of life, 삶의 질에 대한 더 나은 더 나은 질을 경험하도록. 지금 to increase랑 to experience가 and 사이로 병렬이죠. 어떻게 가능하죠? Because such medication, meditation, 그러한 meditation, 명상은요. 명상은 based on 이거 근데 쌤도 발음 잠깐 지금 잘못했는데요. medication과는 약물 치료입니다. 다릅니다. 구분해 주세요. 그러한 스펠링 잘 봐야 됩니다. Spell. 네, 그러한 치료는 is based, 근거되어져 있어요. On the principle, 어떤 원칙에. 어떤 원칙이 if we try to ignore or repress unpleasant thought or sensation, 우리가 노력한다면 무시하거나 억압하려고 불쾌한 감정들, 이게 바로 아까 나왔던 pain이라든지 constant tensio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무시 없는 것처럼 생각했던 억압한다면 then, 그러면 we only end up increasing their intensity, 그들의 강도를, 이것들의 강도를, 강한 정도를 증가시키면서 결국은 증가시키게 될 것이라고. end up 분사구문 결국은 뭐뭐하게 되다. end up 분사구문 결국 뭐뭐하게 되다. 그렇게 그런 원칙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양적인 방법에서는 무조건 pain을 알아라라고 도와주는데 그게 아니라 동양적인 방법에서는 네, 그렇지 않다라는 말이죠. 중요한 문장은 하지만 중요한 건 constant tension을 놓아버리는 겁니다. 실제로 그 pain에 대한 인식을 지연시켜주는 이런 말입니다. 이 문장이 좀 중요한 것이었고요. 나머지 문장은 문법적으로 그렇게 중요한 것은 없고 이 문장만 좀 잘 봐주세요.